재료는 더보기와 댓글에 달아드렸습니다. 먼저 오징어는 내장을 제거한 뒤 끓는 물에 소주 1큰술을 넣고 살짝 데쳐주세요. 오늘 저는 오징어 껍질을 벗기지 않고 통째로 사용하는데요. 이렇게 하면 더 입맛을 돋구더라고요. 오이, 양파, 쪽파를 썰어서 준비해두고 데친 오징어는 링 모양으로 자르고 다리는 5cm 정도로 썰어줍니다. 양념 그릇에 고춧가루, 고추장, 매실청, 사과식초, 다진 마늘, 설탕, 참기름, 통깨를 분량이 재료를 넣어 양념장을 만들어두는데요. 고춧가루가 충분히 불도록 30분간 숙성시켜두는 게 팁입니다. 그릇에 오징어, 오이, 양파, 쪽파를 넣고 그 위에 숙성시킨 양념장을 넣어 조물조물 손맛이 우러나도록 버무려주시면 밥반찬으로도 술안주로도 좋은 오징어 초무침 완성!